TV 대표이신 고성국 박사님의 연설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자유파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정치 방역 때문에 지금 제대로 모이지도 못하고 오늘 이런 자리에서 제한된 인원 속에서 단일화 토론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저나 여러분들이나 우리 전국의 또 전 세계의 자유파를 대신해서 지금 이 논의를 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으로 오늘 토론을 끝까지 경청하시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잠깐 일어나셔서 저하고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좀 일어나 보십시오.
자, 전부 일어나십시오.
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단일화로 정권교체!
단일화로 정권교체!
단일화로 정권교체!
단일화로 정권교체!
단일화로 정권교체!
단일화로 정권교체!
예, 고맙습니다.
앉아도 될까요?
예.
앉으십시오.
여러분, 이제 48일 남은 3월 9일 대선입니다. 전쟁입니까? 게임입니까? 전쟁입니까? 게임입니까? 그런데 이것을 게임으로 알고 있는 자들이 지금 야당이라고 하면서 정국을 주도하고 있어요. 전쟁은 병가지 상사가 아닙니다. 한 번 져도 한 번 이겨도 병가지 상사, 이건 전쟁 모르는 자들의 얘기입니다. 전쟁에서 지면 다 죽어요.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 그리고 국민의당, 윤석열, 안철수와 그 주위에 있는 자들이 이기면 좋지만 져도 괜찮다, 이런 정도의 게임 마인드로 이번 대선을 치르고 있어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지금 문재인 좌파 세력 이재명을 내세워서 전쟁을 치르고 있는데 이자들의 전쟁은 야만적인 전쟁이에요. 현대전이 아닙니다. 현대전은 그래도 시민사회에서 하는 전쟁이라 군인들끼리만 싸워요. 어쩌다 오발탄 나서 시민들이 죽기도 하지만 군인들끼리 싸워. 그리고 승패가 나면은 국민들 안 건드려. 야만적인 전쟁은 어떻게 합니까? 성을 함락시키면 살아있는 것들 다 죽여라고 한 게 야만적인 전쟁이에요. 군인만 죽는 거 아닙니다. 그 성에 있던 시민들도 죽고 닭도 죽고 개도 죽고 소도 죽고 다 죽어.
지금 문재인 좌파 세력이 지난 5년간 대한민국을 향해서, 대한민국 자유파 국민들을 향해서 저질러왔던 그 전쟁은 바로 이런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다 죽이겠다고 하는 그런 야만적인 전쟁 아니었습니까? 이 자들이 3월 9일 또 그런 전쟁을 한 번 더 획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저도 좋다? 병가지 상사다? 저도 다음을 우리가 볼 수 있다? 이런 따위의 안이한 생각으로 윤석열이를 대통령으로 만들겠다, 안철수를 대통령으로 만들겠다, 이런 자들한테 과연 대한민국의 미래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모인 겁니다. 저는 단일화 안 하면은 대선 지고 다 죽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일화를 하지 않고서는 대선 이길 방법이 없어요. 저자들이 어떤 부정을 저질러도 단일화를 하고 우리가 똘똘 뭉치지 않으면 부정선거를 원천적으로 방지할 수도 없고 부정선거 범죄를 저질러도 그것을 징치할 수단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부정선거 캠페인을 따로 해오셨다 하더라도 앞으로는 부정선거 캠페인을 따로 하면 안 됩니다. 단일화에 압박하는 그런 부정선거 캠페인을 해야 돼요. 자유우파의 모든 정치활동은 단일화로 모아져야 됩니다. 대선이니까 수많은 여론조사가 발표되고 조금 전에 우리 신혜식 대표도 여론조사 쭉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어요. 정치니까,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윤석열이 올라갔다 내려갈 수 있고 안철수가 내려갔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2년 동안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민심이 하나 있어요. 뭡니까? 정권 교체입니다. 국민의 55%에서 60% 가까운 국민들이 어떤 시점에 어떤 형태의 조사에서도 정권 교체가 필요하다고 대답하고 있어요. 이거 하나가 유일한 민심이에요. 정권 교체를 위해서 윤석열이 필요하면 호출할 것이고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안철수가 필요하면 호출할 것이다. 어떤 자들도 정권 교체라는 국민적 대의 앞에, 민심 앞에 우선되는 자가 없다. 그런데 그 정권 교체는 단일화를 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하다. 그래서 단일화는 하면 좋지만 안 해도 그만인 그런 선택이 아니다. 우리에게는 절체절명의 필수다. 이 점을 분명히 합시다, 여러분.
단일화를 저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좌파들이 끊임없이 스파이 보내서 단일화 안 해도 이긴다고 쏙싹댑니다. 우파 기득권자들이 끊임없이 단일화하면 자기 기득권 내놔야 될 것 같으니까 단일화 안 해도 이길 수 있다고 거짓말로 퍼뜨리고 다닙니다. 그래서 단일화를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세 가지 잘못된 경향을 우리가 척결해야 돼요. 첫째, 삼자 필승론을 척결해야 됩니다. 이재명이하고 윤석열이하고 안철수 나가도 이길 수 있다. 이거야말로 좌파들이 보내는 간첩들의 소리고 자유파 진영의 탈을 쓰고 자신의 기득권만 고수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쓰레기들의 몰입니다. 삼자 필승론을 척결해야 됩니다. 이 삼자 필승론, 말도 안 되는 삼자 필승론, 이걸 어떤 자들이 지금 떠들고 다닙니까? 김종인이, 이준석이, 국민의힘의 대다수 국회의원들, 이런 자들이 삼자 필승론을 지금 떠들고 다녀요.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자들, 윤석열 지지자들은 야, 단일화 안 해도 윤석열이 이길 수 있나 보다. 이들의 유언비어에 현혹돼서 정신없이 그냥 윤석열로 몰입되고 있어요. 조금만 윤석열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해도 바로 나서가지고 대선 승리 왜 방해하느냐, 이런 식으로 대들고 있어요. 이 삼자 필승론을 우리가 척결해야 됩니다. 삼자 필패론입니다. 셋이 나가서 우파 두 명이 좌파 한 명을 어떻게 이깁니까? 삼자 필패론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윤석열 대망론을 척결해야 됩니다. 윤석열 대망론을 척결해야 돼요. 윤석열이 지고지순의 절대적인 지도자라서 우리가 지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윤석열 대박론은 허구입니다. 정치적으로는 윤석열이 지금부터 선거 여론조사가 공표 가능한 3월 2일까지 계속해서 55% 지지율을 기록하면 내가 윤석열 대박론 인정하겠어요. 그거 아니면 좌파들의 공작에 의해서건 일시적인 착시현상에 의해서건 우리가 속아 넘어갈 수 있습니다. 40% 넘었다고 벌써 대망론이 나오는데 40% 갖고 이길 거면 걱정도 안 해요.
그리고 우리는 야당이기 때문에 권력도 없고 금력도 없고 수사기관도 없고 정치기관도 없는, 조직도 없는 야당이기 때문에 최소 5%에서 10%를 좌파들한테 뺏긴다고 전제하고 계산해야 돼요. 그래서 최소 55%를 기록해야 비로소 대망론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40% 가지고 어디 대망론 얘기를 합니까? 세 번째 척결해야 될 것은 안철수 대망론이에요. 윤석열이가 자격이 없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으니까 안철수밖에 없지 않냐. 실제로 여론조사해보면은 지지율에서는 안철수가 떨어지지만 야권 단일 후보에서 경쟁력은 안철수가 더 높지 않냐. 그러니까 이제는 안철수로 갈 수밖에 없다. 이 안철수 대망론도 경계해야 됩니다. 왜 경계해야 되냐? 이걸 그냥 놔두면 안철수가 진짜 그런 줄 알고 단일화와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윤석열 대망론을 퍼뜨리는 자들은 윤석열의 그늘 아래서 대선에서 져서 윤석열이는 집에 가도 자기는 계속 그 국민의힘 제1야당의 기득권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주장하는 거예요. 이기면 좋지만, 이기면 총리도 하고 장관도 하겠지만 지더라도 나는 제1야당의 기득권을 누릴 수 있다. 안철수 후보 주위에서 안철수 대망론을 얘기하는 자들 똑같습니다. 계산 방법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경향, 윤석열 대망론과 안철수 대망론이 단일화를 통한 정권교체를 막는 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경향을 우리가 척결하고 싸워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첫째, 삼자 필승론 척결해야 돼. 둘째, 윤석열 대망론 척결해야 돼. 셋째, 안철수 대망론 척결해야 됩니다. 공동정부는 저는 불가피하다고 생각합니다. 단일화를 할 거면 이기는 쪽은 대통령, 지는 쪽은 총리지 뭐. 김대중이 같은 자도 그 정도는 알고 DJP 연합했던 겁니다. 그걸 뒷방에서 몰래 하니까 야합이 되는 것이지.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누구라도 좋으니까 정권 교체할 수 있는 지도자 밀겠다고 하는 이 정권 교체 열망에 가득한 국민 앞에서 공개적으로 약속하는데 그게 왜 야합입니까? 공동정부지. 자, 그러면 윤석열과 안철수 둘이서 약속해서 공동정부하면 이길 수 있냐? 여러분, 윤석열도 안철수도 지난 5년 동안 뭐 했습니까? 지난 5년 동안 뭐 했냐고.
우리 자유파가 태극기 세력이 광화문에서 모든 영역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달려들던 좌파들과 목숨 걸고 싸웠잖아. 여러분들이 싸웠잖아. 그거 싸우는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진짜로 목숨을 잃었어요. 감옥에 갔고 계좌를 추적당하고 전화 사찰당했어요. 이렇게 싸워서 버텨낸 자유파고, 이렇게 싸워서 어쨌든 낙동강전선 사수하듯이 그나마 여기까지 온 게 우리 자유파들이에요. 그런데 윤석열과 안철수가 연합한다고 이 자유파 본대를 다 빼고 합니까? 연합이 되냐 말이에요. 이길 수나 있냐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2년 전, 3년 전부터 태극기 세력과 국민혁명당, 우리공화당, 뭐 무소속 할 것 없이 전부 다 함께하는 자유파 대통합으로 가야 된다. 거기에 국민적 지지를 어쩌다 우연히 많이 받아서 윤석열이가 앞에 서겠다 그러는 거는 우리가 용인해 줄 수 있다. 그러다 어쩌다 우연히 경쟁력이 더 높은 안철수가 단일화 과정에서 지도자가 돼서 정권교체 앞장서겠다고 하면 우리가 용인해 줄 수 있다. 그러나 그자들이 지난 5년 동안 과연 자유파의 지도자로서 제대로 행동한 게 뭐가 있냐. 그렇기 때문에 이 정치연합, 자유파 대통합은 윤석열, 안철수의 개인적인 정치 약속으로 안 되는 것이다. 지금 대한민국은 그나마 이 정도까지 지켜온 자유파의 본대가 합류하고 자유파의 본대가 승인하는 그런 자유 대통합이 돼야 되고 그런 후보 단일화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물리적으로 따지면 2월 12일까지 단일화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14일부터 후보 등록을 하니까. 그러면 복잡한 문제가 발생해요. 그때까지 안 되면 한 번 더 투표지에 인쇄하기 전까지 한 열흘 정도 더 여유는 있지만 그 얼마나 옹색하고 옹졸해요. 그런데 다행스러운 것은 작년 4월 7일 날 후보 단일화를 해서 아성과도 같은 좌파의 서울시를 우리가 뺏어온 경험이 있어. 그거 협상하면서 단일화 협상 조항까지 세세하게 다 만들어놨어. 단일화의 협상이 필요한 게 아니다. 단일화의 기술적 준비가 시간을 끄는 게 아니다. 뭐냐 핵심은 윤석열의 결단, 안철수의 결단, 그리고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결정이다.
그 결단과 결정이 있으면 하루 만에 결론 내릴 수 있고 이틀이면은 4.7 재보궐선거 때와 같은 식의 시너지를 내는 단일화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윤석열과 안철수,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설 연휴 때까지는 각자 열심히 뛰어라. 선의 경쟁해라. 지지율 올리기 위해서 뭐든지 해봐라. 그런데 설 연휴 끝난 2월 3일부터 단일화 시작하자. 그리고 윤석열이 안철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권 교체를 염원하는 55%, 65%의 국민적 여망을 담는 단일화여야 되기 때문에 단일화 협상에 이 국민적 의견이 충분히 수렴될 수 있도록 단일화 협상을 위한 공공기구를 설치하자. 국민의힘의 실력이나 국민의당의 실력으로는 못 믿겠다. 그런 방식으로 해서 늦어도 2월 12일까지 누가 됐든 태극기 세력과 자유파 전체가 함께하는 단일 후보를 결정하자. 그렇게 해서 결정하고 난 다음엔 그게 누가 됐건 과거를 묻지 말고 일단 정권 교체부터 해놓자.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의 토론에서 이런 저의 개인적인 제안이 여러분들의 동의를 얻어서 국민의힘, 국민의당, 그 밖에 우리공화당이나 국민혁명당이나 무소속 자유파 진영의 후보들에게도 공식적인 제안으로 채택되고 이것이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겨질 것을 제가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